역대상 27장. 1절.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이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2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함이요. 그의 반에 2 4 0 0명이라 3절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4절 둘째 딸 반의 반장은 아호와 사람도 되어. 또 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 4 0 0명이요 5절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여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라 6절 이 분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밭이 있으며 7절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엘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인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8. 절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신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9. 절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와 사람 이게스의 아들 이라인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십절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11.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부개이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12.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13. 13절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느도바 사람 마을에이니 그의 반에 2만 0천명이요 14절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0천명이요 15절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니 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16절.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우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세리오 시몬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데아요. 17절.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무엘의 아들 하사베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18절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19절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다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못이요 20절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오세아요. 무나세반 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21절 길르앗에 있는 무나세반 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아시엘이요. 22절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23절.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24절. 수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수효를 다윗왕의 역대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25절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곡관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곡관을 맡았고 26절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27절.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28절. 게델 사람 바라나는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29절. 사론 사람 시들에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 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밭은 골짜기에 있는 소 떼를 맡았고 30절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 떼를 맡았으니 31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32절 다윗의 숙부 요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33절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34절 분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